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학습 플래너 예리쌤입니다. 오늘은 취업시장에서 가장 핫한 분야죠. 바로 핀테크 자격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AI, 정보보안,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이런 단어들을 하루에도 몇 번씩 듣는 시대가 되었죠. 특히 금융권이 디지털로 완전히 재편되면서 은행, 카드사, 증권사, 핀테크 스타트업들은 금융도 알고 기술도 아는 사람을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핀테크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경쟁력의 핵심이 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핀테크 자격증을 준비해야 되는지, 연봉과 취업, 그리고 비전공자는 어떻게 준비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여러분, 요즘 금융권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있어요. 바로 디지털 금융 전환입니다. 은행 앱을 열면 AI 상담 챗봇이 있고, 카드사는 AI로 부정거래를 잡아내고, 증권사는 딥러닝 기반 투자 알고리즘을 만들고, 핀테크 기업들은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죠. 이 모든 것이 금융, 기술 결합된 형태예요. 그래서 기업들은 금융 지식이 있는 개발자, IT 지식을 가진 금융인, 보안을 전문적으로 이해하는 직원들을 원합니다. 즉, 이제는 전공보다 기술, 자격증이 실제 역량을 증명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핀테크 자격증을 따놓으면 취업시장에서 우선순위가 확 바뀔 거예요. 핀테크 자격증 5가지 지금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보처리기사 산업기사입니다. 모든 IT 직군의 기본 자격증인데요. 은행, 카드사, 개발자, 전산직, 앱, 웹 개발자, 핀테크 기업에서 거의 필수로 보는 자격증이에요. 두 번째는 빅데이터 분석기사인데요. AI 추천 알고리즘, 고객 금융 패턴 분석, 신용평가 모델 등의 필수입니다. 기업에서 가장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정보보안 기사, 산업기사입니다. 핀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가 바로 보안인데요. 해킹, 전산사고, 보안 위협이 늘면서 정보보안 인력은 공급 부족 상태이죠. 은행 정보보안팀, 금융보안원, 카드사 보안 엔지니어 등 연봉도 굉장히 높습니다. 네 번째는 데이터 분석 준전문가입니다. 비전공자도 도전하기 좋은 데이터 기초 자격증이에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늘어나면서 사무직, 기획직도 갖고 있으면 크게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기술 자격증인데 가상자산, NFT, smart contract 등 블록체인 기술 활용 분야가 매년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서 핀테크 기업, 스타트업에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자격증입니다. 이 5개는 시장 수요가 이미 검증된 자격증이라 현업에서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격증을 따면 어디로 취업을 하게 될까요? 취업처는 정말 다양한데요. 은행 디지털 전략팀, 카드사, 개발팀, 보안팀, 금융보안원, 증권사 리스크관리팀, AI 데이터 분석기업, 스타트업, 토스, 카카오페이, 뱅크샐러드 등 IT 솔루션 업체와 빅테크 기업들 다양한 취업처가 열려 있습니다. 연봉 전망도 굉장히 높아요.
핀테크 AI 보안 직무의 신입 연봉은 평균 3,800만 원에서 4,600만 원까지 측정이 되고요. 경력 3년에서 5년만 쌓여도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까지 연봉이 확 뛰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정보보안이나 AI 엔지니어는 기업들이 인력을 못 구해서 연봉을 계속 올리는 중이에요. 지금 이 분야는 앞으로 10년 이상 확장될 산업입니다. 자격증마다 응시 자격이 있는데요. 특히 기사, 산업기사는 공신력 있는 국가 자격증이기 때문에 응시 조건을 갖춰야 됩니다. 관련 학과 졸업 또는 관련 직무에서 경력을 쌓으셔야 지원이 가능하신데요. 응시 자격, 교재, 합격률 등 자세한 정보는 큐넷 한국산업인력공단 사이트에서 정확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 준비를 할 때는 큐넷에서 응시 자격 자가진단으로 본인이 응시 자격이 되는지 확인 후에 시험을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비전공자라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 가능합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학점을 채우고 보유하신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통해 추가 학점을 채우게 되면 기간을 단축해서 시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0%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시기 때문에 직장인이나 취준생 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조건이죠. 학점은행제를 혼자 하게 되면 사람마다 조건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최종 학력, 전공 여부, 이미 가져온 학점이나 보유 자격증, 이전 대학 수료 여부, 이수한 과목 인정 여부 등에 따라 경우의 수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믿을 만한 플래너의 도움을 받아 플랜을 설계한 후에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응시 자격 자가진단을 해도 잘 모르시겠거나 플랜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학습자님 상황에 맞춘 플랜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핀테크는 더 이상 미래의 기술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필요한 기술입니다. AI, 데이터, 보안 기술 분야는 앞으로도 정체되지 않고 계속 확대될 전망인데요. 자격증만으로 모든 게 판단이 되진 않겠지만 기술과 자격증 지금부터 습득하셔서 준비를 하신다면 앞으로의 5년, 10년 여러분의 커리어 가치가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